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포르자 호라이즌 정모 이벤트 두 번째 정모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옆에 분 소개부터 일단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여자가 아니라서 죄송합니다. <laughs> 네, 신장입니다.
오늘 일정이 어떻게 되느냐 가장 또 중요하게 생각할 것 같은데, 오늘은 뭐 계속 공지된 바와 같이 내 차를 소개합니다. 그러니까 진짜 지난번에 제가 차팔이 한번 했잖아요. 그죠? 예, 근데 이제 자기 차를 얼만큼 이제 잘 홍보할 수 있는가, 어? 얼만큼 잘 꾸며가지고 그렇게 할 수 있는가, 그런 거를 오늘 이제, 어, 여러분들에게 한번 맡겨봤습니다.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볼 거고, 이 차는 안 보고 넘어가면 삐질 것 같아.
네, 삐질 것 같아요.
예.
네.
두 번째는 이제 절벽 밀기. 저의 차를 뒤에서 박아서 얼만큼 멀리 갈 수 있는가. 어, 뭐야, 오, 겁나 큰 차 왔어. 어, 마지막은 추격전. 저번에 말했죠. 역추격전 한번 해본다고. 이번에는 아, 원래 이제 보이씨가 잡아야 되는데 이제 제가 잡습니다. 걸리면 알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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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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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튀어봐 그냥 뭐 다 잡을 거예요. 예, 다 그렇게 잡을 거니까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이제 명단 인원 파악부터 어, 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일단 오늘 그 참여한 사람은 요렇게 스물네 명으로 나중에 추천 명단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첫 번째 순서로 이제 바로 <laughs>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슬슬 이제 해봐야 되겠죠.
이 차 아우디인가?
차 소개 한번 부탁드려 볼게요.
이 차는 재규어 D타입이라는 차예요.
네.
대기원에.
이제 르망에서 우승한 차고요. 가장 좋은 건 비싸요. 또 하나가 이 차가 굉장히 배기음이 좋아요.
네.
여기 보시면 머플러가 왼쪽에 있는데요.
아, 옆에, 아, 옆에 있네, 이게.
약간 밟아주면
오!
콧구멍이 있네.
오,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오, 그렇네.
그러니까.
패션도 어쩌다 보니까 맞춰가지고 약간
어, 그니까, 예.
아, 예.
좀 클래식하게
그러니까 패션이 눈에 띄더라고요.
이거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이 조수석도 탈 수 있는 거예요, 뜯어가지고?
클래식하게 거예요.
아, 피스 박혀있길래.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거
잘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몰라봐.
모르겠습니다.
<laughs> 요런 거 물어봐줘야 되거든요. 예.
야, 이거 날카로웠어요, 좀.
어.
아유,
어.
어.
네, 날카로웠어요.
날카로우신데요, 그거.
어. 자, 일단 두 번째 차 그러면 한번 또, 아, 바로 옆에 차네요. 더블유엠디, 어, F, 어, 디유티. 자, 차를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휠부터 색깔이, 이, 금칠을 했어요. 그죠?
금칠을 했네요.
예, 금칠을 하고, 어, 저 차, 차를 솔직히 잘 모르는데, 누가 봐도 포드인 것 같아요.
네.
포드라고 적혀 있거든요.
포드 디,
예. 다음 차.
차. 어, 바, 바로 봤습니다.
다음 차가 원투투비 케어님.
아, 아니네요.
아, 원투투비님 마이크가 되십니까? 안 되십니까?
<laughs> 마이크 안 된다고요?
아, 마이크 안 된다고? 예. 그럼 우리끼리 좀 평가를 해보도록 하죠.
어, 예, 저희가 뭐, 근데 눈에 딱 보이는 특징이 지금 저거 서스펜션 지금 보이십니까?
어, 차 좀 잘 아시는 것 같으니까. 예. 네.
앞쪽에?
음.
서스펜션이 거의 우리가 보통 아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서스펜션이 아니라, 예, 옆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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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저희가 그 다른 게임 할 때 보내는 그 케이티엠 엑스보 차량도 서스가 이렇게 되어 있죠?
오. 예. 그러니까 저, 아, 저 방금 생각한 게 엑스보 생각났어요.
예, 그렇죠.
약간 엑스보랑 약간 그런 이제 그 서킷에서 탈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fun car 있죠.
딱 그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약간 그런 느낌 많이 어, 들었는데 일 인승 딱 정확하게 일 인승이고, 음, 여기서 설명 나오네요.
예. 어우, 또 옷이, 옷이 또 가네요.
예.
어, Briggs Automotive Company의 약자라고 하네요. 어, 영국 회사.
아, 영국 회사. 다음 차 한번 또 보도록 할까요? 아, 여기네, 여기네요. 이쪽에. 야, 이거는 딱 원하는 스타일 아니, 좋아하는 스타일 아니에요?
어?
이런 차는?
야, 이것도는 거의 이제 뭐 알엑스 세븐 아닙니까?
마이크 혹시 되십니까? 예.
알엑스 세븐.
이거, 아, 맞다. 불을 못 켜는구나. 나중에 아, 따로 이게, 저 불, 라이트가 이렇게 이, 이, 들어, 들어온단 말이죠, 이게.
예. 라이트 얘기 딱 해가지고. 예.
미국의, 어, 아이템비라는, 어, 마이너 드리프트 선수의 차를 바탕으로 하여 레플리카로 만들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아이템비, 예, 예, 드리프트카로 해서 실제 있는 차를 바탕으로 또, 어, 만들었다고 하네요.
음, 역시 드리프트가 맞죠? 예.
요거 한번 드리프트 잠깐만 보여줄 수 있나요?
여기, 여기서 대충 좀 돌, 도실 수 있나?
음.
오, 바로.
어, 요런 거, 요 차도 드리프트 좀 봐야 돼. 좀 끊기네요.
아니, 많이 끊기네요.
예.
<laughs> 아니, 다 보시고 다니시는데.
자, 다음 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잘 봤어요.
야.
원래는 끝났는데 한 대만 더 봅시다. 왜냐면 이 차는 안 보고 넘어가면 이제까지 따라왔는데 삐질 것 같아.
예, 삐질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딱 얘기해도 누구 말씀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막 그죠? 예. 뭔지 알고, 무슨, 무슨 차인지 알 것 같죠?
예. <laughs> 계속 쫓아왔는데.
삐질 것 같아, 이거는. 예.